왜 이렇게 점수가 날뛰기해? 간단히 정리해보면 뭐야, 주식이야?
오늘은 새로운 코너인 IT만평이다. 우선 갤럭시 S21 국내판은 엑시노스 칩이 들어가는 게 확실시되어가고 있다. 사람들은 왜 엑시노스 칩이 들어가는 걸 싫어하고 그럼에도 왜 기대하고 있는지 알아보자. 우선 왜 기대하고 있는지 알아보자. 첫 번째, 국뽕. 솔직히 이걸 부정하면 안 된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가장 큰 요인은 국뽕이다. 만약 엑시노스 칩이 미국에서 만든 반도체였다면 사람들이 관심이나 있었겠는가? 삼성에서 만드니까 관심이 있는 거고 염려 속에서도 응원하고 있는 것이다. 두 번째, 성능. 지금까지 유출된 성능에 의하면 초반 벤치 성능은 다소 실망스러웠지만 주식 차트 마냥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며 사람들의 속을 애태우고 있다. 12월 19일 초반 긱벤치 스코어는 멀티코어 3600점대로 다소 실망스러웠지만 12월 22일 긱벤치에서는 3693점을 기록하며 스냅드래곤 888 긱벤치 스코어인 3794점보다 200점가량 앞선다. 아직 최적화할 시간이 남아있는 만큼 4000점 이상도 가능한 것으로 보인다. 최근 몇 년간 성능에서 뒤처졌던 엑시노스가 적어도 멀티코어에서만큼은 확실히 성능이 앞설 확률이 커 보인다.
공개된 스펙만 보면 싱글코어도 앞서야 정상이다.
세 번째, 가격. 스냅드래곤은 안드로이드에서 거의 독과점 프로세서에 가까웠다. 그나마 대항마였던 삼성이 사실상 계속 패배하였기 때문에 AP의 가격을 무식하게 올려갔다. 핸드폰의 가격이 무식하게 올라갔던 것도 사실상 제조회사의 문제보다는 스냅드래곤의 미친 AP 가격 때문에 그랬던 것이다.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의 제대로 된 대항마가 된다면 삼성폰에서 가성비를 논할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 그럼 이렇게 좋은데 왜 사람들은 엑시노스가 탑재되는 걸 크게 싫어할까? 첫 번째, 우선 이미지이다. 국뽕을 제쳐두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단 프리미엄을 좋아한다. 남들 거보다 성능이 딸리면 손발이 호달달 떨리는 민족이기 때문이다. 특히나 같은 가격을 주고 산 폰이 다른 나라의 같은 스마트폰보다 성능이 떨어지면 어떻겠는가? 사실 대부분은 안 그렇겠지만 인터넷에 불만을 직접적으로 올리는 적극적인 사람들은 분노에 찬 댓글 폭격을 하게 될 것이다. 더군다나 우리는 엑시노스가 들어간 폰이 성능이 떨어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다. 그렇기에 이미 나오기 전부터 부정적인 여론이 생긴 것이다. 두 번째, 성능이다. 아까 기대하는 이유에서 성능을 이야기하고 왜 다시 싫어하는 이유에 성능을 넣었을지 궁금해할 것이다. 바로 아까 성능은 CPU 성능만을 얘기하였기 때문에 그렇다. 모바일 AP는 CPU에 GPU도 합쳐진 칩이기 때문에 단순히 CPU 성능만으로 승패를 결정할 수 없다. 그런 점에서 엑시노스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는 말리 그래픽이 사람들이 가장 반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다. 자, 라이벌인 퀄컴은 아드레노 그래픽을 사용한다. 아드레노가 무엇이냐면 라데온의 철자를 바꾼 것으로 쉽게 말하면 AMD 기술로 퀄컴에서 자체 설계한 GPU이다. 근본이 있는 GPU라는 소리다. 그에 반해 말리는 어떤가? CPU에서는 근본이 있으나 GPU 근본은 좀 부족한 회사였다. 그리고 매번 발표에서 설레발치고 실성능이 반토막나 이미지도 많이 하락하였다. 또한 이번에는 말리 G78을 사용할 듯한데 G78은 그전 G77과 같은 발할라 아키텍처로 엄청난 성능 향상을 기대하기 힘든 것도 사람들이 별로 기대를 하지 않는 이유이다. 쉽게 말하면 실사용 성능은 엑시노스가 더 빠를 수도 있으나 깬돌이들 입장에서는 짜증이 나는 거다. 자, 알겠는가? 갤럭시에 엑시노스 쓰인다고 짜증내는 사람들이 보이면 90% 깬돌이라고 생각하면 편하다. 사실상 스마트폰에서 고성능을 요구할 곳이 거의 게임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냅드래곤을 원하는 게 당연해 보이기도 한다. 삼성도 AMD와 협력해 강력한 AP를 설계 중이라고 하니 더더욱 말리가 들어가는 걸 말릴 수밖에. 이에 대한 얘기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해보겠다. 자, 오늘의 만평이다. 스냅드래곤을 깨부수려는 근육질이 된 엑시노스. 하지만 말리가 발목을 잡고 있는 형국이다. 그럼 다음에 또 보죠. 안녕.